이천이십사 년 구월 대한민국의 유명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월수입을 공개해 팬들과 대중을 놀라게 했다. 예술 활동과 티비 출연이 크게 증가하면서 전유진의 수입은 특히 광고 분야에서 인상적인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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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월 소득. 유명 소식통에 따르면 전유진은 지난 팔월 약 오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 이는 공연비, 광고비, 출연료 등 다양한 수입원을 종합해 집계한 수치이다. 이는 한국 연예계에서 그녀의 성장하는 성공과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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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연료 및 광고 수익. 전유진은 현재 방송과 행사 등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대형 행사 출연료는 최대 삼천만 원, 소규모 행사 출연료는 이천만 원 안팎이다. 그녀는 팔월 한 달간 총 다섯 개 이상의 행사에 참가해 약 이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 하지만 전유진의 가장 인상적인 수입은 광고에서 나온다. 그녀는 식품, 의류, 전자제품 등 다양한 분야의 유명 브랜드를 대표하는 얼굴이다. 정보에 따르면 전유진의 팔월 광고 수익은 이억 원에 이르렀는데 이는 그녀가 광고주들에게 강한 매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수치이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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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레비전 쇼 참여. 전유진은 프로모션 활동 외에도 유명 티비 프로그램에도 정기적으로 출연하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수입원을 창출하기도 한다. 그녀의 출연료는 회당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에 이른다. 지난 팔월 전유진은 세 개 정도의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월수입 총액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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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및 앨범에 기여. 전유진은 광고, 티비 활동 외에도 앨범 발매, 라이브 공연 등을 통해 수익을 올리고 있다. 지난 팔 개월 동안의 활동 수익은 일억 원을 돌파하며 꾸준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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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후 계획. 전유진은 이에 그치지 않았다. 오는 구월에는 새로운 전국 투어를 론칭해 신곡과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번 투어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 중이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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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생활 및 습관. 전유진은 바쁜 업무 외에도 사생활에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그녀는 주말에는 가족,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공원에서 산책을 즐기고 애완동물과 함께 휴식을 취합니다. 독서는 그녀의 삶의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며 그녀가 긴장을 풀고 지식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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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전유진의 현재 성공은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대중 및 광고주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능력에서도 비롯됩니다.
인상적인 월수입과 유망한 향후 계획을 갖춘 전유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공을 거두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흥미로운 결과를 가져올지 그녀의 다음 활동과 프로젝트를 기대해보자.